그림 가는 마찰이 없는 수평면 위에서 질량이 M인 물체가 벽을 향해 일정한 속력 V0로 운동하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충돌 후 일직선상에서 등속 운동을 한다. 그림 나는 충돌하는 동안 물체가 벽으로부터 받은 힘의 크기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며 시간축과 곡선이 만든 면적은 2분의 3 mv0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충돌하는 동안 물체가 벽으로부터 받는 충격력은 왼쪽으로 작용한다. 충돌하는 동안 물체가 벽으로부터 받는 충격력은 물체가 벽에 가하는 충격력과 작용 반작용 관계이므로 왼쪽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기역은 맞는 보기입니다. 니은, 충돌 후 물체의 속력은 2분의 3 v0이다. 물체가 벽과 충돌하는 동안 받게 되는 충격량의 크기는 힘 시간 그래프에서 그래프가 갖는 면적의 크기와 같습니다. 이때 충격량은 물체의 운동량 변화량과 같은데 물체의 처음 속도를 마이너스라고 보고 충돌 후 속도를 플러스라고 보았을 때 이 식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정리되어 나중 속도는 2분의 1 v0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니은은 틀린 보기입니다. 디귿, 충돌하는 동안 벽이 받는 충격량의 크기는 2분의 3 mv0이다. 충돌하는 동안 벽이 받는 충격량의 크기는 물체가 벽으로부터 받는 충격량의 크기와 같으므로 2분의 3 mv0가 맞습니다. 따라서 답은 4번입니다.